저한테는요, 알파플라이 세 족, 넥스트 한 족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알파플라이 투를 해볼까요? 알파플라이 투를 지금 신어봐야 되는 게 여기 착지감이 좀 이상하다고 해갖고요. 자, 봅시다. 아, 얘는 레드 컬러고요. 얘는 초록색이네. 자, 얘를 오늘은 훈련 삼아 좀 짧은 거리로 알파투 착화감을 전달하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신고 가겠습니다. 코다 웨이 프로틴하고 비씨에이 타스 가져갑니다. 지금 좀 걸어보니까요, 아치가 조금 많이 보강이 됐다, 좀 튀어 올랐다, 외측으로 조금 처지는 느낌. 그러니까 아치가 불쑥 솟아 있어서 좌측이나 외측으로 조금 기울어진 느낌입니다. 조금 더 걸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뛰게 되면 평소보다는 아치가 좀 더 받쳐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좌측이나 우측으로 쏠리는데 달릴 때는 괜찮겠죠. 쿠션은 좀 좋고요. 신발이 좀 더 큰 느낌입니다. 쿠션은 조금 더 받쳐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새 신발이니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밖은 어둡습니다. 깜깜합니다. 자, 동백섬으로 가자. 도시의 새벽 하늘이 멋지지 않습니까? 지금 운전한 지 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요, 발에서 압박감을 느낍니다. 발을 꽉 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알파 원을 굉장히 오래 신었습니다. 알파 투하고 알파 원을 비교하면요, 알파 원 같은 경우는 제 발볼이 스탠다드인데 충분합니다, 공간이. 그런데 알파 투 같은 경우는 조금 꽉 차는 느낌입니다. 알파 투 같은 경우는 신발 사이즈를 한 치수 높게 신었습니다. 이백칠십오, 알파 원은 이백칠십을 신고 있습니다. 한 치수 크게 신었는데 알파 원보다 좀 더 압박하는 느낌. 발볼은 얘가 조금 더 좁을까요? 아무래도 새 신발이니까 조금 지금 걷는데 부자연스럽고, 이제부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느낌이 어떻는지. 압박감이 있고 아치를 많이 받쳐주고 있어서 달릴 때 부자연스러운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천천히 달립니다. 달린 지 한 십 초밖에 지나지 않았고요. 편합니다. <laughs> 착화감 좋은데요.
노면하고의 착지에서 안정감이 좀 느껴진다고 할까요? 알파원보다는 안정감이 더 느껴집니다. 접지 면적이 알파투가 좀 더 넓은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드네요. 알파원보다는 노면하고 접지하고 차지하는 면적이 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아직 일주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의외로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 안정감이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페이스가 육 분 삼십 초 정도 될 거예요. 아치에서 부자연스럽다 이런 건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파투를 신고 아치 부분에 물집이 잡히고 그러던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파투를 신고 적응이 된다면 그때는 물집이 잡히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laughs> 적응을 한번 시켜볼까요? 반발력 있지 않습니까? 착지했을 때 노면에서 튀어오르는 거, 그 반발력은 알파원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 생각합니다. 얘가 착지 시에 안정감이 더 있다고 했잖아요. 노면하고 좀 더 닿는 느낌. 아무래도 접지 면적이 더 많으면 마찰이라든지 바닥 접지 시에 머무는 시간이 조금 더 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 그 탄성은 알파원이 좀 더 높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 알파원하고 착지감이 달라갖고 재밌습니다. 지금 달리기가 비교가 되고 확실히 재밌습니다. 얘가 달리기 기술이라든지 좋은 착지로 달리는 사람들한테는 에너지 소진이 크지 않겠지만 저처럼 힘으로 달리는 러너들한테는 알파투가 에너지 소비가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알파원을 한 오천 킬로미터 이상 신었을 겁니다. 물론 한 족이 아니라 여러 족이죠. 알파원하고 비교했을 때 에너지가 소비되는 느낌이 알파투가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접지 시에 에너지 소비가 알파투가 높은 것 같아. 야, 요즘 해가 굉장히 큽니다. 일출이 한 반쯤 드러냈는데요. 햇님이 엄청 큽니다. 천천히 달려서 그랬는지 아치가 부담을 받고 있다 이런 느낌을 지금 느끼지 못합니다. 이 킬로미터 육 분 이십칠 초. 해변을 왕복하면서 계속 착지감을 전달해 보겠습니다. 노면하고의 접지시에서는 얘가 정말 접지 면적을 좀 더 잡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힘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알파원하고 비교했을 때입니다. 말을 많이 해서일까요? 아니면 신발 때문일까요? 얘는 지금 힘이 듭니다. 벌써 숨이 하는 느낌입니다. 삼 킬로미터 육 분 구 초. 알파투에 문제가 있더라도 너무 염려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우리가 알파원이 처음 나왔을 때 탄성이 너무 많아서 쿠션이 너무 작아갖고 비복근에 부담을 준다, 비복근에 부상이 올 수도 있다, 이런 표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그런 거 없잖아요. 아치에 물집이 잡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풀코스 많은 대회를 달려보지 않았을 겁니다. 더 많은 분들이 시합에서 풀코스에서 신어보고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나, 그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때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는. 해변 대리석을 달렸고요. 이제 동백섬 우레탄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동백섬 우레탄은 어떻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레탄에서는 더 힘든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충격 흡수가 더 좋은 우레탄이요. 접지면이 더 많은 알파투하고 같이 만나면 머무는 시간이 좀 더 길 겁니다. 조금 더 힘들어요. 요거 돌고 이제 아스팔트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알파투를 신어보시는 여러분들도 우레탄이라든지 아스팔트, 다른 주로 상황에서 착지 시에 힘듦 있잖아요. 어떤 게 에너지 소비가 더 많은지 이런 거 한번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파원이 착지감이 좋았잖아요. 쿠션도 좋고 베이퍼 넥스트 투보다는 알파원이 훨씬 나았다고 생각합니다. 알파원의 만족도가 높아서 알파투에 대한 기대치, 착지감은 여기 좋다. 그렇지만 접지 면적으로 인한 에너지 소진이 얘가 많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 아스팔트를 달려봅니다. 확실히 아스팔트는 힘듦이 덜 합니다. 오 킬로미터 오 분 사십팔 초. 우레탄이라든지 해변 주로보다는 아스팔트가 달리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지금 오 킬로미터 지나면서 제 좌측 아치 앞쪽에 약간의 느낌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집이 생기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 크진 않아요. 한 일, 이십 퍼센트 느낌. 아스팔트니까 속도를 좀 더 높여보면서 좀 더 알파투의 기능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아스팔트에서도 확실히 알파원보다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착지감은 좀 더 안정적입니다. 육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 아치라든지 불편을 느끼는 그 부위에서 어, 계속 불편해 이런 건 없습니다. 불편함이 전달되지 않고 있습니다. 달리고 나면 빨갛거나 물집이 잡혔거나 그럴까. 칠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 이제 여기서 턴을 해서 속도를 높여서 골인 지점까지 가보겠습니다. 하, 하, 페이스를 높였을 때는 아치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탄성을 적극 살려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페이스를 높였을 때는 아치에서의 불편함이라든지 접지 면적에서 시간을 까먹는다 이런 생각은 많이 줄어듭니다. 당연하겠죠. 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이 초. 반발력 탄성은 알파원이 더 나을 것 같아요. 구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페이스가 더 안 나와. 하, 오십삼 분 삼십이 초. 하, 구 점 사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더워요. 더워서 옷을 벗어야겠습니다. 아, 신발 테스트 한다고 덕분에 훈련은 잘했습니다. 뭐 빨리 달리지 못했으니까 결과론적으로는 훈련을 잘한 건 아닙니다. 신발 착화감 테스트를 잘했다는 겁니다. 오늘 구 킬로미터만 달려보고요. 제 느낌은 알파 투보다는 알파 원이 나은 것 같다. 지금 신발이 발이 굉장히 좀 조여드는 찌릿찌릿한 느낌입니다. 아치에서 통증이 있나 그런 건 없어요. 물집이 잡혔나? 뭐 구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고 물집이 잡히겠습니까? 접지 면적이 넓었어요. 착화감은 착지 시에는 안정적인데 달리는데 에너지 소비가 좀 더 많은 느낌. 알파 원보다는 달리기가 힘들었습니다. 훈련 삼아 이 신발을 신고 달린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막 일단 착지 시에 안정감이 있으니까 체중이 많은 러너라든지 달리기를 잘하는 러너 이런 분들도 훈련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기록이 좋은 분들이 알파 원하고 알파 투하고 비교해서 어떤 것이 기록이 잘 나올지는 알파 원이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고수분들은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신발을 두 개를 샀는데요. 만약에 다시 신발을 살 기회가 있다면 그때는 알파 투보다는 알파 원을 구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알파 원을 뭐 중고로 팔든 새거로 팔든 그게 있다면 알파 투보다는 알파 원을 구입하시라 이렇게 권합니다. 코다 웨이 프로테인 비씨에이 마시겠습니다. 건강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신발보다는 이런 nutrition이, 운동하고 마치자마자 영양 보충을 해주는 이런 nutrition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이번에 알파 원을 두 개를 구입한 거는요, 나이키에서 두 족 이상 구입을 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해서 두 족을 구입했습니다. 나이키에서 괜히 이십 퍼센트를 했을까? 신발의 자신감이라든지 부족된 부분 이런 게 있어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알파 투 구입을 추천하느냐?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할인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서브쓰리닷컴에서도 예전에 코다젤, 카보샷 이것을 유통기간이 한 달 이렇게 밖에 안 남은 걸 뭐 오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 다 제품에 자신이 없어서 할인하는 겁니다. 유통기간 다 된 걸 한 박스 두 박스 이렇게 구매를 하고 싶겠습니까? 저는 빨리 재고를 털어야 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할인을 했거든요. 이번에 알파 투 이십 퍼센트 할인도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 알파 투 할인한다고 해서 구입하지 마세요.